아이들의 맏언니인 나 미연이에게 선 넘는 멤버들 모두 경고입니다. <laughs> 아이유의 경고송 삐삐가 제목이 두 글자인 최근송 2위 차지했습니다.
대본입니다. 이제 우리 맏언니 라인 민니 미연 씨가 보기에 아, 요 멤버가 요즘에 조금 선을 너무 넘었다 하는 멤버 한 명만.
네. 요즘?
요즘?
있으세요?
요즘?
<laughs>
요즘?
있으세요?
아, 지금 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잠깐.
없는 것 같은데 열.
잠깐만. 아니, 그러면 누구라고 말하지 마세요. 누구라고 말하지 말고 그 멤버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아.
밝히지 마.
한마디?
예, 뭐라고 누구라고 얘기 안 해도 돼요.
근데 뭐 요즘?
네. 네, 요즘에.
요즘 아니고 그냥 옛날부터 쭉 계속 네, 변하진 않아요.
예. 예. 네네네, 네. 아, 변하지 않아요.
네.
그 친구한테 한마디만 좀 남겨주세요. 본인 알아듣게. 예.
아, 알아듣게?
예, 그렇죠.
그냥 뭐 이제 저는 사실은 제가 언니라는 생각 자체를 버렸습니다.
예. 예. 그치, 그치. 여기는, 맞아요.
네, 그냥 네, 그래서 뭐 이제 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우리가 요즘 꼰대라는 얘기 굉장히 많이
예.
아, 그죠.
들어요.
아,
근데
네네네.
소문이 너무 많이 났어요.
We are friends. We are friends.
이거는 진짜 우리 뭐 거의 그냥 이건 정말 억울해요.
근데 맞아.
이 얘기를 들은 거는
네.
다른 팀 왔으면 기절해 여기.
네, 네. 그러니까 기절해
네.
그니까.
진짜.
아, 궁금하긴 한데.
네, 근데 아무튼 서로 잘 지내보자고요.
네.
그래.
네.
그리고 민니 씨는 그 멤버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옆 자리에 있는 것 같긴 한데 좀
옆자리?
네네네네.
적당히 해라.
저 아닌 것 같아.
아, 적당히 해라.
저 아닌 것 같아요.
알겠어요, 알겠어요.
아, 슈화 씨 아닌 것 같아요?
저 아니.
적당히 해요.
해열, 예.
해요.
자, 그럼 이제 뭐 꼰대란 얘기 이거 들리고 하니까는 우리 저 꼰대 아니거든요, 여기.
네. 아유.
예. 우리 막내가, 예, 미연아 잘하자. 예, 반말 모드로 한번.
아니, 저를 위한 코너 아니었어요.
아, 이런 반전이.
예. 네, 그래서 한마디 부탁드려요.
네. <laughs> 미연아 잘하자.
네.
잘해보자. 잘해보자.
예.
기분 좋은데?
그렇죠, 그렇죠. 네. 아, 사실 여기 뭐 3개월밖에 차이가 아닌데, 사실 우기 씨도 막내인데, 사실 3개월 차이면.
막내 라인이
네.
그렇죠. 이제 막내처럼 귀엽게. 민니야 잘하자.
민니 씨한테.
아, 미니야.
네. 한번 해줘요.
미니야. 잘하자.
<laughs>
역시 우기 씨는 참 귀여워.
아유.
뭐래도 귀엽습니다.
귀엽습니다.
자.